여기 이렇게 비닐 제품, 또 조개 껍질 이런 게 많잖아요. 땅 속에 많이 묻혀져 있을 것 같아요. 제 느낌에.
아, 땅속에.
예.
뭐 하다가 힘드신 점 같은 건 없으세요?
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오해를 많이 받았어요. 예. 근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들 안 보시죠. 워낙 오랜 세월이 흘렀고 워낙 진실성 있게. 이거 보세요.
언제적 거예요?
삼양설탕이라고 돼 있는데
몇 년도 거예요, 선생님?
이거 40년이 훨씬 넘었죠.
한 대략. 아,
응, 40년이. 뭐 발견하셨네요? 야, 이건 아주 오래전에 땅 속에 이 버린 건데 땅 속에 묻혀져 있다가 이제 이 늦장마 때문에 이게 좀 나오게 된 거네요.
네. 네. 아, 어머.
이게 수십 년 전에 버려진 것 같은데요.
완전히
이 나무 뿌리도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.
아,
예. 예전에 여기가 주택이 있었던 자리죠.
아.
예, 주택. 누군가는 함부로 버렸으니까 누군가는 이 죽지 않으면 이 소중한 지구촌이 얼마나 오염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거죠. 이게 제가 이제 땅속에서 발굴할 때마다 하나하나 모으기 시작했죠. 저쪽에는 이제 뭐 신발이라든지 나일론 제품이라든지 또 뭐 쇠붙이라든지 약 한 여기에 있는 것들이 1300여 점 정도 됩니다. 버릴 곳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하수관이나 어디다 버리는 거예요. 이것이 빗물이나 이런 데 흘려서 떠내려 가게 되면 이게 가면서 분해가 돼 가지고 이게 미세 플라스틱, 플라스틱이 많이 들어있거든요, 여기에요. 예. 그래서 그게 이제 생선이나 또 농작물에 들어가기도 하고 하면은 다 결국은 우리 몸으로 오는 거죠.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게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쓰레기 버리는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이걸 현재 들고 있는데 지금 요긴하게 제가 보고 쓰는 거였잖아요. 근데 놓는 순간 이건 쓰레기예요.
선생님, 이렇게 다 쓰레기를 모아두신 어떤 뜻이 있으세요? 사람들이 느꼈으면 하는 그런 것들.
여기가 물론 인적이 드문 곳이긴 하지만은 여기 산에 오셨던 분들이 이 쓰레기 유물들을 보심으로 해서 많은 경각심을 느끼고 또 반성도 하시고 또 환경운동을 나름대로 하시겠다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이제 금연에 동참하시겠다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많습니다. 예.